버거킹 먹으러 갈 거거든요. 이유는 쿠폰이 나와서 꿀이죠. 아, 근데 날씨 너무 추워져가지고 와, 이거는 쉽지 않은 날씨인데 정말 weather is cold. 아니 얼마 전까지 더웠다가 갑자기 추워지는 게 오우 not very good. 그러면 이제 진짜 너무 추워 가을이 없네. 다시 말하지만 여기 지금 그 뭐라 하나요, 저 보이는 단풍이 지기도 전에 그냥 겨울로 넘어가 버리는. 단풍 안 지고 근데 초록색으로 넘어가면 그냥 그대로 냉동 잎이 되는 건가? 진짜 어이가 없네. 사람 마음이 참 희한한 게 쿠폰 주면 또 가고 싶어지. 확실히 사람들이 좀 뭐라고 또 보내고 해야지 한 번 더 찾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그렇네요. Human psychology라 늘 말하지만 서울 아파트 가격이 진짜 롤렉스랑 비슷한 게 롤렉스도 지금 완전 통제 불능 정도로 오르고 있는데 그거 보면 좀 희한하긴 함. 그리고 더 희한한 거는 사실 더 희한한 건 없고 가격을 낮추려면 공급을 해야 되는 게 롤렉스가 일부러 이제 공급을 조절을 되게 하고 있는데 실제로 롤렉스 시계 회사가요 진짜 엄청나게 끝도 없이 오르는 거 보면은 아, 이것도 좀 희한한 광경이다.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롤렉스 가격을 멈춘 거는 결국 위에 등급 브랜드들이 오데마 피게 이런 시계들이 롤렉스보다 비싼 시계들이 공급을 풀면서 멈췄는데 결국에는 이제 서울 아파트의 가격을 멈출 유일한 방안은 고급 빌라랑 고급 대저택, 예전에 연예인들이나 회장님들 살던 대저택의 공급 증가가 진짜 마지막 수단 아닌가. 그 밑에 등급으로는 못 막더라고요. 오메가는 공급을 풀었는데 오메가조차도 롤렉스의 가격 상승을 못 막고 있다? 그것도 좀 대단하긴 해요. 어떻게 보면은 오메가랑 롤렉스랑 백만 원 차이도 안 나는데 지금은 막 천오백만 원 차이 나더라고요. 좀 무슨 뭐, 뭐 환율 설 그 있잖아요. 뭐 아니 뭐 잘못 누른 줄 알았는데 실제 그 가격이라는 게 더 황당한. 뭐든지 이제 공급이 줄어들게 되면 사람들이 워낙 수요가 많다 보니까 뭐 그런 거죠. 근데 결국에는 롤렉스도 스포츠워치의 유행을 선도했던 기업인데 지금 보니까 옛날 가격이 선녀로 보일 정도? 너무 올라서 버거킹 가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더 오리지널 치즈 맥시멈이구나. 쿠폰 뭐 줬는지 확인해봐야겠다. 한번 치즈와퍼 세트 먹어야겠다. 프렌치 프라이를 라지로 바꾸고, 치즈와퍼는 되게 단순한 메뉴인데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먹어야지. 팔천육백 원에 시켰습니다. 공삼 공공삼 오케이, 한번
아니 천천히 먹고 나가.
먹어볼까? 치즈와퍼. 어? 뭐야? 공공삼 치즈 준비 완료? 좀 기다려야 되나? 뭐지? 어, 공공삼 혹시 예. 아, 네네. 좀 기다려야 되는구나. 감자가 딱 떨어졌나 보네. 좀 기다리지 뭐. 에휴, 감자라. 감자를 튀긴다. 굉장히 에프엠대로 드디어 다시 나왔군요. 다시 가서 먹어봐야겠네. 예. 어? 또 기다려야 되나? 준비 완료. 이거 또 좀 기다려야 되네. 누가 내 햄버거 만들어지는데 한참 걸려. Oh my god. 좀 이따 와야겠다 그냥. 이제는 진짜 나왔을 것이야. 예, 가져가죠. 오우, 갓 튀긴 튀김스. 이요. 잠깐만 손만 좀 씻고 와야겠다. 치즈 와퍼. 흠하하하.
아이고, <laughs> 치즈 와퍼. 나는 오늘 햄버거를 먹는 게 아니라 겨울에 미국을 느끼는 것이다. 아, 호행 좋아요. 대단하구나. <laughs> 풍부한 케첩. 음, 음. 케첩 케첩 뿡뿡. 와우. 언어 능력조차 이럴 만큼. 와우. 음. 치즈 와퍼. 아. 음, 음. 제로 콜라가 아니라 리얼 콜라. 음, 음, 이 맛이야. 근데 솔직히 치즈 와퍼랑 그냥 와퍼랑 틀린 점 구분 못하겠음. 음, 이 맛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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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이야. 음, 음, 아. 음, 음. 지금 또 크리스피 양념치킨, 불닭치킨 이거 신메뉴는 먹었는데 또 쿠폰 또 뿌리던데 아마 일주일마다 뿌리나 봐요. 양념치킨이랑 불닭치킨 신제품 정말 추천합니다. 특히 불닭은 진짜 리얼 그냥 삼양 불닭 그 소스 그냥 넣어가지고 약간 버거킹이 솔직히 좀 느끼하잖아요. 그 맛을 완전히 없, 느끼한 맛을 없앤 느낌? 근데 이건 물론 이제 그냥 치즈 와퍼인데 여기 지금 써있어서. 음. 음. 어, 어, my God. 음, 근데 이 가리와스 트러플 머쉬룸 와퍼송은 <clears throat> 노래는 잘 만들었는데 뭐 트러플? 로쇼는 트러플 머쉬룸 버거 물론 뭐 다음에 한번 먹어볼 테지만 그런 잔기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제 흑백요리사에서 트러플 자체가 인기를 끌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로쇼는 버섯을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약간 버섯은 그냥 stand alone으로, 그러니까 팽이버섯처럼 그냥 그 버섯 자체의 맛을 즐기는 게 좋지, 다른 거랑 섞어 먹으면. 근데 워낙에 또 트러플이 유행이라고 하니까 뭐 할 말은 없지. 살짝 좀 언짢은 게 있네요. 버거에 무슨 짓을. 근데 또 왠지 마, 먹으면 맛있긴 할 듯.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요. 트러플은 기본적인 재료 가격이. 모든 음식은 싸고 양이 많은 게 중요하지 순수 맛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로. 근데 버거킹 직원이 직원 방에 들어가서 밥을 먹네. 약간 좀 직원 방이 여기보다 더 좋은가? 좀, 좀 어두워 보이는데? 어지간하면은 넓은 공간에서 드시길. <clears throat> 햄버거가 그렇게 뭐 엄청 이 세상에 산의 진미는 아니지만 어쨌든 싸고 양이 많잖아요. 그거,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다. 아, 아, 이렇게 먹어봤네요. 음, 치즈 와플 so delicious. 한마디 평? 치즈 와퍼의 맛은 관세 전쟁 속에서 피어난 미국과 한국의 진한 사랑이다. 이것밖에 표현할 게 없네요. 햄버거가 이게 치울 게 없으니까 그런 건 되게 편해요. 오케이, 이동. 오케이. 어우, 날씨가 꽤 추워가지고 이거를 으흐. 자, 오늘 또, 또 이렇게 먹고 지금 네, 버거킹. 어, 버거킹이라 버거킹의 맛은 늘 그 자리를 기다리는 든든한 바위와 같은 자본주의의 맛. 그런 맛이 중요한 거게 굉장히 좀 만족스럽게 냠냠스. 하... 근데 이번에 할인 쿠폰 받아서 오백 원 치킨 프렌치, 프렌치 프라이 라지로 변경했는데 감자튀김을 오백 원? 팔천육백 원? 아, 살짝 비싼 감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근데 요즘에 워낙 김밥이 칠천 원, 육천 원 하는 세상이니까 싸 보이기도 하고, 진짜로 세상의 물가가 좀 기준점이 이상해지네. 날씨 좋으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없네. 아, 햄버거, 아, 치즈와퍼. 치즈와퍼 먹으면서 맨날 드는 생각이, 왜 치즈와퍼에는 치즈를 한 겹만 껴놔가지고 저걸 치즈와퍼라는 건지. 저게 이제 아메리칸 치즈인 건 맞는데 그 얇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냥 그 치즈요. 또 그 치즈 값은 또 허전한 게 막 옛날에 고급 치즈도 유행했다가 사그라든 거 보면은 역시 아메리칸들이, 미국 사람들이 물건을 팔아먹을 줄 아는 것도 있기는 있다. 아, 이렇게 아, 와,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자전거 타시는 분, 저분도 대단하시. 아, 진짜로 하, 이 맛, 이 feeling very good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Very very nice. 버거킹 이 좋은 점이 이게 빵 패티 자체가 뭐라 그러죠? 패티는 고기고 고기 패티 말고 그 위에 있는 이 번 빵이 아무래도 쌀은 좀 뒷맛이 텁텁한데 빵 자체는 굉장히 좀 건조하고 스낵 같은 바삭바삭한 느낌이 있어서 이게 실제로 햄버거 사람들이 많이 직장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얻은 것도 여의도도 엄청나게 햄버거를 많이 먹어가지고 깜짝 놀란 적이 있었는데 여의도 버거킹 진짜 장사 잘 되거든요. 특히 서여의도 여기 신한은행 앞에 있는데 규모도 되게 크고 포만감이 있는데 약간 속이 안 불편한 더 드릴게요. 근데 할인 쿠폰 해가지고 팔천백 원, 팔천육백 원은 솔직히 좀 비싸긴 하다. 할인 쿠폰 했으면은 그래도 한 천 원 언더 칠천 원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서 가격이 살짝 아쉽네요. 버거킹 모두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